그 돈이 아깝지 않는 제품을 만드는 게 제 철학이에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태영아크릴 대표 박선영입니다. 저는 2016년 7월 1일자로 이제 제가 사업자 등록까지 시작해서 시작을 했고, 저희 남편하고 같이 시작을 했어요. 저희 남편분이 이제 저랑 결혼하기 전부터 했던 업이 이제 아크릴 업이었고, 저랑 결혼함과 동시에 독립을 해서 이제 오늘까지 같이 오게 됐습니다. 이 충무로에서 나름 제일 잘 나간다고 자부하고 있고, 원스톱으로 할 수 있는 모든 시스템이 좀 갖춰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레이저, CNC, 그다음에 평판 프린트, 그다음에 경면기 모든 기계를 갖추고 있어서 원하는 거를 뭐 외주로 돌리는 것보다는 이 안에서 모든 걸 다 소화를 하고 있어요. 모든 게 다 잘 팔리고 있고요. 저희는 지금 가장 작은 명찰부터 큰 장, 진열대까지 모든 걸 다 취급을 하고 있기 때문에 뭐 딱히 주력 제품이라고 할 수 없는 게 주문 제작을 전문으로 하고 있거든요. 예, 그러다 보니까 뭐 주문하시는 모든 제품을 다 만들어 드리고 있습니다. 이제 고객분들이 가격 때문에 많이 왔다 갔다 하시는 경우들이 많아요. 가격도 물론 중요하긴 하지만 제품의 퀄리티가 훨씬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가격에 현혹되지 말고 그 회사에서 어느 정도까지 어떤 퀄리티로 제품을 만들 수 있느냐를 먼저 판단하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고요. 본인이 만드시겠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좀 어려워요. 그런 부분들이. 만드시겠다는 욕심 부리는 것보다는 저희 이제 전문가들한테 의뢰하시는 게 훨씬 더 좋은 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만든 제품을 만약에 제가 손님이 돼서 산다고 했을 때 그 돈이 아깝지 않는 제품을 만드는 게 제 철학이에요. 제가 지금 이 업을 한 지 16년째 돼가는데요. 15년 정도 돼가는데 아직도 거래를 하시는 업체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분들은 지금 제가 사실은 이제 아이를 업고 다니면서 거래했던 업체분들이시기도 하거든요. 근데 이분들은 저를 믿고 지금까지 같이 와주신 거기 때문에 이제 이분들이 가장 기억에 남고요. 세운은 저의 삶이죠. 제가 여기서 제 젊음을 다 바쳤기 때문이죠.